먹어봐. 여기 보세요. 여기 보세요.
공룡이다. 사과 퓨레.
맛이 없어?
뭐야 이건, Chae-Yun아?
다 먹는 거라는데 왜 너는 못 먹어?
Chae-Yun아, 사과 퓨레. 두려워?
자, 아니야?
아니야.
Chae-Yun아, 한 번만 더 먹어봐. 한 번만 더 먹어봐. 엄마가 직접 강판에 갈았단 말이야.
Chae-Yun아 이거 봐. Chae-Yun아.
Chae-Yun아, 조금만 넣었어. 으이씨. Chae-Yun아, 에치 에치. 거기만 보지, 바닥만 보지 말고 먹어보세요.
Chae-Yun아 여기 있다요.
자, 맛있다. <laughs> 안 먹어? 에이.